안녕하세요. 안경잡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새해 특집으로 한번 영상 올려봤습니다. 일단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이 과학 채널을 운영하게 된 계기는요, 제가 좀 과학에 흥미가 많아서인데요. 그래서 제가 좀 어린이 과학동화라는 잡지를 예전부터 좀 저학년 때부터 읽어왔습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그 어린이 과학동화 좀 유치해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추천해주신 동화, 여기, 여기 과학 동화입니다. 오늘은 이 과학동화 안에 있는 기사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사 하나를 소개해드리고 제 의견도 간단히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주제는 그 이천이십 년에 소설을 바탕으로 개발된 SF 아이템인데요. 이걸 탑 파이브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오 위는요, 태블릿입니다. 태블릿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소설에 등장하기 시작했는데요. 일단 제일 인상 깊었던 것은 이천일 년, 아니, 이천일 년에 올라간 영화가 아니고요. 제목이 이겁니다. 이공공일 스페이스 오디세이. 이 영화에서는 태블릿이 나오는데 태블릿이 거기서 뉴스도 볼 수 있고, 그리고 당시 상상력으로는, 아니, 당시 그 기술력으로는 불가능했던 터치스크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삼성과 애플이 지금 아이패드와 갤럭시 탭을 개발해놓은 상태인데요. 애플이 한번 삼성한테 그 소송을 한번 건 적이 있습니다. 그 디자인이나 이런 게 너무 비슷하다고 소송을 걸었는데, 애플은 이 방금 나왔던 이, 이공공일 스페이스 오디세이를 이용해가지고 그 애플의 공격을 방어, 방어했습니다. 그리고 사 위는 테이저건입니다. 천구백십일 년에 전기소총이 주제인 소설이 나왔는데요. 그 소설은 전류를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고 전류가 최대치까지 오르면 벽도 뚫고 고래를 죽이는 장면까지 나왔습니다. 이 테이저건이 현실에서 만들어진 이유는요, 천구백육십 년대에 일어난 대규모 비행기 납치 사건을 바탕으로 그 범죄 사건을 예방하기 위해 가지고 전기소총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전기소총이 그 기체에 손상을 입히지 않는다는 이유로 현재 세계 각국에서는 경찰들도 쓰고 있고 역시 비행기에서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삼 위는 호버보드입니다. 호버보드는 과학 덕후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백투더 퓨처에 나왔는데요. 백투더 퓨처에서는 상당히 많은 과학 아이템이 나옵니다. 이 백투더 퓨처에서 호버보드는 중력을 없애기도 하고 반중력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현재는 이천십사 년 미국의 한 회사가 자가 부상 원리를 이용해서 칠 분간 날아다니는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는 한 개발자가, 발명가가 호버보드를 타고 영국 해협을 횡단하는 퍼포먼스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위는 투명망토입니다. 투명망토는 인기소설 해리포터에 나오는 발명품인데요. 그중 투명망토는 해리포터를 항상 중요할 때 가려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현재는 투명망토는 그 빛의 굴절을 이용하여 사물의 뒤에가 보이지 않도록 하는 건데요. 이천십구 년 완성된 투명 패널은 멀리서 보면 꽤 그럴싸하게 투명하게 보입니다. 하지만 가까이 가면 꽤 어색해 보여가지고 이 위로 정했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요. 자, 복제 동물입니다. 복제 인간은 에스에프에서 빠지지 않는 아이템인데요. 현실에서는 복제양 둘리를 시작해서 많은 복제 동물이 나왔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그중 최고는 단연 복제 고양이입니다. 복제 고양이를 제가 한번 과학동아 기사에서 보니까 정말 진짜처럼 생겼더라고요. 한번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데 고양이가 보이시나요? 이 고양이가 사실은 진짜 고양이입니다. 제가 이 순위를 선정하게 된 것은 이 과학동화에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지-, 극히 제 의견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것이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이상으로 안경잡이티비였습니다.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